알면 편리하고
모르면 불편한 생활 꿀팁 몰래 하는 미니멀 라이프 인생TV 미남쌤 김호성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휴가 많이 준비하고 계시죠? 오늘은 여행 가방 싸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미인쌤이 항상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주셨는데 오늘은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가방을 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상의 있죠? 웃도리를 이렇게 잘 넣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바지 많이 갈아입으시잖아요. 바지도 종류별로, 그리고 날씨가 저녁에 춥거든요. 그래서 저는 잠바 하나 준비했어요. 잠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작대로 구분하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속옷 이런 것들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잘 닫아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 안 닫히네. 다시 해볼게요. <laughs> 안 닫히네요. 어떡하지?
지금 나 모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짐 싼 거 같은데요?
아, 이거 꿀팁 좀 드리려고.
네.
여행 가방 싸는 거.
꿀팁이요?
네.
어디 한번 볼까요? <laughs> 이게 꿀팁이라고요?
잘 쌌죠? 잘 안 닫혀요.
<laughs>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정리 전문가 미인쌤이 여행 짐 싸는 방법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여행에 필요한 물품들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준비하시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바로 짐을 싸볼까요? 먼저 옷 정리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옷 다음에는 이제 세안도구를 챙겨보겠습니다. 샴푸 용기는 눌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빨래 집게를 이용해서 여기를 꽉 집어주시면 눌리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화장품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여행의 필수품이죠. 이어폰과 충전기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행 가서도 빠질 수 없죠. 액세서리 정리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다 됐습니다. 이제 불러볼까요? 들어와 보세요.
아! 제 거 짐이 다 어디 갔죠?
아까보다 오히려 더 늘었는데요. 부피는 확 줄었죠.
그러게 아까 이거 안 쌌는데.
네, 신발도 안 가져가실 뻔했어요.
그럴 뻔했네요.
캐리어 안에 물건을 넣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 그게 뭔가요?
네, 물건 중에서요, 무거운 물건은 이 바퀴 쪽으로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네, 그러시죠.
네, 옷 중에서도 지금 점퍼라든지 좀 무거운 거를 아래쪽에다 넣어보겠습니다.
아래쪽에다 놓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그냥 넣어주시고요. 신발은 옷하고 같이 넣으면 조금 비위생적이니까 따로 싸주시고요.
네.
자, 이런 메쉬 부분에는 작은 소품이라든지 자주 사용하는 물품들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담고.
그리고 이렇게 셀 수 있는 건 지퍼백에다 한번 넣어주시고요. 자, 이거 필수품이죠.
아, 그러네요.
이것도 넣어주셔야죠.
네. 자리가 너무 남는데요?
자, 안전하게 이렇게 주시고요.
자, 이제 닫아보겠습니다.
네.
와우, 짐이 너무 많이 빠져서 잘 닫혀요.
짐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부피를 줄였습니다.
그렇군요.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를 잘 하셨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자, 이런 지퍼 부분을요, 이런 옷핀을 이용해서 닫아주시면 도난 방지용으로 아주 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그렇군요.
네. 여행 가셔도요, 민쌤 잊지 마시고요. 즐거운 여행 다녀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지금 갈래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아니, 갈래요.
인사해야죠. 와, 나도 가고 싶다잉.